안녕하세요. 올에이마스터입니다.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DMINIMUM 함수를 이용하는 칠월 에이형 사 번 문제입니다. 스탠드형 최소 가격을 DMINIMUM 함수로 구하세요. DMINIMUM 함수의 형식을 볼까요? DMINIMUM 함수, 데이터베이스 함수지요. 자, 첫 번째가 데이터베이스의 범위가 들어가고요. 필드 번호, 세 번째 값은 조건 범위입니다. 가로 닫고. 이것이 DMINIMUM 함수의 형식이에요. 앞에 D로 시작하는 데이터베이스의 형식은 항상 데이터베이스의 범위, 필드 번호, 조건 범위 똑같습니다. 자, 여기다 놓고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사 번 문제 커서 놓고요. 자, 여기다가 수식 육길에 등호 적고 DMINIMUM이라 적으세요. DMIN 가로 열고 에프엑스 클릭. 자, 첫 번째 인수는 데이터베이스의 범위입니다. 범위라고 있죠? D로 시작하는 함수 데이터베이스의 범위는 제이 작업에 어느 영역을 복사하라고 합니까? 이 작업 시작할 때 바로 그 영역 외우세요. 비사부터 시작해서 에이치 십이까지 이것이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의 범위입니다. 자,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드래그 하시고 외우세요. D로 시작하는 함수 문제는 D를 봐라. 범위 절대로 잊지 마세요. 이건 고정화되어 있는 겁니다. 두 번째는 필드 번호입니다. 즉, 이 범위 내에서 자, 비사부터 시작해서 에이치 십이 이 범위에서 가격, 최소 가격값을 찾고 있는 겁니다. 자, 가격은 어디 있나요? 여기 있네요. 가격 단위원. 얘는 몇 번째 열입니까? 그걸 묻고 있는 겁니다. 일 열, 이 열, 삼 열, 사 열, 오 열, 육 열, 끄트머리 있으니까 당연히 칠 열이 되겠죠. 칠 열. 그 두 번째 들어가는 필드 번호는 칠을 입력하세요.
칠. 세 번째 조건은 조건 범위입니다. 조건이라는 건 뭐냐면 스탠드형, 스탠드 찾아보세요. 여기 있네요. 스탠드, 형은 빼버리고요. 스탠드인데 여기에 힌트 보시면 셀 범위라는 걸 꼭 기억합니다. 그냥 조건 스탠드만 잡으면 안 된다. 그래서 제가 조건 범위라고 적은 겁니다. 어떻게 해요? 분류하고요. 스탠드 이렇게 필드명까지 잡아줘야 됩니다. 스탠드만 잡으면 안 돼요. 음, 자, 요거 자, 문제 다 완성했습니다. 확인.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. 네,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